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렇게 하얀 이삭처럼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노란 황금 실처럼 이 들녘 풀밭이 전체가 다 노란 황금 실로 엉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비온 뒤끝이라서 많이 자랍니다. 바로 이 줄기 노란 실을 실새삼, 새삼이라고 하고, 이 하얀 꽃이 지고 나면은 열매 씨앗이 달립니다. 그걸 토사자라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할 부분은 이 토사자는 오자 중에 하나입니다. 오자는 오미자, 구기자, 복분자, 사상자, 이 토사자를 오자라고 해서 기니 약재로 사용합니다. 이게 하얀 거, 이게 바로 꽃입니다. 정말 아주 많이도 이렇게 풀밭에서 자라 올라옵니다. 이렇게 실새삼 몇 개 채취했습니다. 이 실새삼, 이 채취한 것을 말려가지고 20 내지 30g을 차로 복용하기도 하고, 이 열매 씨앗은 이 담금술을 담을 때 토사자주라고 해서 이 씨앗을 깨끗이 씻어서 햇볕에 2, 3일 말려가지고 씨앗 1, 술 3 비율로 담습니다. 해서 3, 4개월 정도 보관하고 한 잔씩 드시면 이 자양강장에 특히 좋은 약술입니다. 이 토사자는 독성이 없고 자양강장이나 기력, 또 정력, 간 기능, 신장, 눈, 뼈, 스트레스, 피부 미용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바로 토사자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